하하하하하하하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경이롭고 신비로운 아침입니다. 하하하하하. 새벽녘에 땅이 열리더니 맑고 투명하고 사과 크기만한 수정사리 구슬이 두 개가 땅속에서 밀어 올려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. 하나는 빛이요 하나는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, 그 빛은 여의주와 같고 그 사랑은 무아 공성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고 마음으로 챙기는 거룩하고 신비롭고 놀라운 아침, 어머니 스승님께 감사의 인사를, 찬탄의 인사를, 찬양의 인사를 올립니다. 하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 고맙습니다. 하하하하.